자, 그러면 고객에게 가치 제안을 하는 제안서 작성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객의 목표를 선정하고 그 고객이 가지고 있는 어떤 불편한 사항이 뭔지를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해서 그 고객의 가치를 높여주는, 그리고 경쟁사가 어떤 상황에 있고 경쟁사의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내용이, 이런 것들이 고객에게 잘 전달될 때 고객은 비용을 지불하고도 그 서비스를 받고 제품을 사려고 한다는 거죠. 일단 목표 고객을 제가 한번 제안해 봤습니다. 일단 예비부부, 부모, 부모, 예비부모, 부부, 예비부부, 이렇게 부모 교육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고객 불편 사항이 뭐냐? 부모 교육의 부족으로 자녀 교육의 실패와 인성교육의 부족으로 사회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다. 이런 걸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품과 서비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부모 자격증 과정, 부모 자격증 제도를 확립해서 부모 자격증을 갱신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국가 차원에서 뭔가 제도가 확립되어야 된다. 고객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행복한 가정, 부부간의 갈등 해소, 인성교육 발전, 자격증 발급 이런 걸 통해서 교육을 듣게 하고 자격증을 따게 해서 자녀 교육비 할인 정책을 펼치거나 세금을 감면해주는 혜택을 하면 많이 듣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말을 함부로 하거나 또는 이 말을 직설적으로 하는 거에 습관화된 사람들은 좀 배우면 말을 간접화법으로 잘 상처 주지 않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잘 모르기 때문에 자녀한테 말을 함부로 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 교육을 제대로 배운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일어나야지 하고 일어나라 하고 다르죠. 밥 먹자 하고 밥 먹어라 다르죠. 그러니까 말이라는 것도 다르고 또 배우는 내용도 다르고 또 자녀에 대해서 이해하는 폭도 다를 수 있죠. 많이 배우면. 경쟁사는 분석해 보니까 부모교육 강사진, 심리학 강사진이 될 수 있겠고, 부모교육 교재 제작 및 강의 경력, 실전 경험을 앞세워서 제가 남들 다른 강사진보다 우세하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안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제안하는 거를 한번 해봄으로 해서 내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만들어진다면 그에 따른 뭡니까? 이런 좋은 그 가치를 제공하면 훨씬 고객이 더 신뢰할 수 있다면 비즈니스는 될 수 있는 거, 이윤이 창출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해볼 수 있는 거고, 또 다르게 리더십 교육에 대한 개인 수업 목표 고객입니다. 고객 불편, 우울증 극복, 소심한 성격 극복, 발표 불안 극복, 발표력 향상, 각종 원고 작성, 이런 부분을 많이 제안이 들어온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건 교재 활용, PPT 원고, 원 분석 자료, 동영상 활용, 이걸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 혜택은 자신감 향상, 걱정 불안 극복, 대인관계 개선, 대중 스피치 공포 극복을 할 수 있겠다. 경쟁사는 전국의 스피치 리더십 학원이 될 수 있겠고, 우위는 교재 제작, 셀프 리더십 행동 변화 전문 프로그램 운영. 그래서 차별화된 어떤 교육 시스템 강의를 통해서 전문성을 쌓는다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근데 이제 경쟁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냐면 워낙 내용 프로그램이 탁월하고 더 이상 복제가 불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경쟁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면 창조성 때문에 경쟁이 심화될 게 없는 거거든요. 자, 그런 것처럼 우리가 물론 경쟁사는 분석은 해봐야 되겠지만 그 경쟁사가 많이 없는 곳이 바로 레드오션이 아닌 블루오션이기 때문에 그걸 잘 찾아야 됩니다. 우리 앞서 그죠? 블루오션 배웠잖아요. 그래서 우리 비즈니스 모델을 이걸로 패턴으로 해서 어떤 거든 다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작성해 보면 해서 비즈니스 모델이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보면 고객 세그먼트에서 고객을 뭡니까? 세분화시켜 봤더니 누구를 위해 가치를 창조하는가? 고객이죠. 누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고객인가? 그 고객이 어떤 사람인지, 고객이 그죠? 누구인지를 알아야 그 가치를 제안했을 때 가장 혜택이 크지 않겠어요? 그죠? 네. 두 번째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계속 세그먼트네요. 이제 유치부, 이제 내가 사례를 해봤습니다. 유치부도 되고 초등부도 되고 중간부도 되고 대학생부도 되고 일반 성인부도 된다. 그래서 나눠보니까 각자가 이제 원하는 부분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다. 연령대별로 이렇게 세분화 시켜봤고요. 두 번째 이제 가치를 제안하는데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해봤어요. 어떤 가치를 제안할 것인가 했더니 우리가 제공하는 가치가 고객에 처한 문제를 해결해 주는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데 고객이 돈을 내고 서비스를 받지는 않겠죠. 그죠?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켜 주는가? 제각기 다른 고객 세그먼트들에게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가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제가 한번 제안해 봤습니다. 셀프 수강생들의 혜택을 성격 변화, 발표력, 자기관리, 인간관계, 꿈과 비전, 성공 마인드, 창의성, 긍정 마인드, 행복한 삶, 정직한 삶 이런 식으로 세분화시켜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널 어떤 식으로 만날 건가? 기업이 고객 세그먼트들에게 가치를 제안하기 위해서 커뮤니케이션 수단 어떤 식으로 채널을 운영할 건가요? 상품이나 서비스를 전달하는 방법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고객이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게 도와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채널은 온라인 수강을 할 수도 있겠고 오프라인 대면 수업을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고객과의 관계입니다. 각각의 세부 고객들은 어떤 방식으로 관계가 만들어지고 유지되고 있는가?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고객과의 관계를 확립해 나갈 것인가? 고객 유지관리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했습니다. 고객 유지관리는 카페나 밴드나 블로그를 통해서 소통하고 부모 상담을 하고 문자나 전화 상담을 통해서 고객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잘 유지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수업하는 장면들을 영상으로 찍거나 아니면 발표 내용을 찍어서 보여주거나 녹음을 해서 보여주거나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수익원입니다. 어떤 식으로 수익이 되느냐? 개인 수업, 상담 수업, 단체 수업, 교재 판매, 일일 특강 수업, 외부 특강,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 수업, 이렇게 개인 수업을 통해서 어떤 단체 수업, 그죠? 교재 판매, 일일 특강, 프랜차이즈 강사 양성 이런 걸 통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겠더라는 거죠. 자, 핵심 자원이 뭐죠? 이걸 하려면 이런 사업을 하려면 핵심 자원은 교육 프로그램이 짜여져야 될 것 같고 온라인 서비스가 돼야 될 것 같고 강사가 양성돼야 될 것 같고 차별화된 수업 진행 평가 시스템이 있어야 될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핵심 활동에 따르는, 자, 활동이 뭐냐? 우리의 가치의 제안은 어떤 핵심 활동을 필요로 하는가? 공급 채널을 위해 어떤 핵심 활동이 필요한가? 고객과의 관계 수익원을 위해서는 어떤 활동을 해야 하는가? 자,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해 보니까 온라인 수업 서버 구축을 해야 되겠고 개별 상담 시간을 배정하고 강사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될 것 같고 교재를 출간해야 될 것 같고 또 유튜브 홍보를 해야 될 것 같고 밴드 홍보를 해야 될 것 같고 블로그 홍보를 해야 될 것 같고 외부 특강 홍보 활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홍보 활동을 많이 해야만 결국은 외부에 잘 알려져서 수업을 올 수 있겠더라는 거죠. 물론 이제 자원 안에는 학원도 인가도 필요하고 이런 게 있죠. 누가 핵심 파트너인가? 우리의 핵심 공급자는 누구인가? 파트너로부터 어떤 핵심 자원을 획득할 수 있는가? 파트너가 어떤 핵심 자원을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가 누구냐 이거죠.
온라인 서브 관계자, 교육청 관계자, 초중고 학부모, 전담교사, 각종 연수 담당자, 각종 출판사, 기업체 인사 담당자, 기업체 CEO 뭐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파트너가 되어서 상호 윈윈할 수 있는, 왜냐하면 직원들 교육시키려면 상호 윈윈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이 안고 가야 할 가장 중요한 비용은 무엇인가? 어떤 핵심 자원을 확보할 가장 많은 비용이 드는가? 어떤 핵심 활동을 수행하는 데 가장 많은 비용이 드는가 했습니다. 그럼 노트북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죠? 강사료, 사무실 운영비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강사비, 서버 비용도 있어야, 임차료도 있어야 될 것 같고, 마케팅 비용도 들겠죠? 각종 장비, 인테리어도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를 위해 가치를 창조해야 하는가 했는데, 자, 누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고객인가 이제 이랬는데, 이제 전체 한번 한 바퀴 돌았죠. 이제 다른 겁니다. 사례입니다. 사례. 이제는 카카오 택시를 사례로 들고, 방금은 제가 외부하고 있는 제가 강의 내용에 대해서 했고요. 이번에는 카카오 택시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이걸 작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걸 여러분에게 숙제를 내려고 하면 여러분이 머리가 터질 것 같아가지고 내가 숙제를 내지는 않지만 이런 아이템이 하나쯤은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카카오 플랫폼 기업 택시 호출 서비스입니다. 카카오 지금 뭐 좀 말들이 많긴 합니다. 서민들의 피를 빨아먹는 뭐 카카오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사실 이제 택시를 잡긴 잡아야 되는데, 뭐 울산 같으면 고래콜 해가지고 뭐 콜센터가 있었는데, 이런 카카오 택시 이런 앱 프로그램이 나옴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그런 회사들이 다 문을 닫았죠. 왜냐하면 그런 대기업들하고 경쟁해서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서비스 측면에서, 그죠? 불편하죠. 자, 그래서 스마트폰 업 소비자, 택시를 빠르게 이용하고 싶은 사람들, 안심하고 택시를 이용하고 싶은 사람들, 온라인 카카오페이 결제를 하고 싶은 사람들. 그러니까 서기업들은 이렇게 불편함이 있었던 것을 이런 플랫폼 시장 기업인 카카오가 만들어짐으로 해서 택시 운송하는 회사, 택시 운전사들과의 어떤 그 서비스의 중재 역할을 한 거죠. 드라이버 유휴 시간을 줄이고 또 콜센터 비용을 줄이고, 처음에는 무료로 했거든요. 무료로 하다가 지금 유료로 바뀌었죠. 프리노믹스를 한 겁니다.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우리가 제공한 가치가 고객에게 처한 문제를 해결해 주는가, 니즈를 충족시켜 주는가, 제각기 다른 고객 세그먼트를 어떻게 상품화 서비스 대우할 것인가, 그에 대한 사례입니다.
카카오 플랫폼 기업 기반 택시 호출입니다. 승객 모바일 플랫폼을 이용해 택시를 호출하고 위치 기반으로 빠른 배차 시간을 할 수 있고 제일 근접한 택시를 불러내면 일으키면 되니까요. 안심 메시지, 출발지, 목적지 차량 정보를 입력해서 무료로 씁니다. 그죠? 카카오페이를 통한 결제를 할 수 있고요. 그러나 드라이버들은 어떻습니까? 빠른 고객을 확보하고 고객의 목적지를 예측 가능해서 콜센터 지불 수수료를 무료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계속 무료가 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무료를 하다가 나중에 유료화 바뀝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제 이런 사람들 많이 끌어모은 다음에 이게 편리하다고 생각되면 그때부터 이제 유료화 시키는 거죠. 처음부터 뭐 유료화 시키면 돈 들어간다고 안 하죠. 그냥 길 가다가 있는 사람 태워야지 하는데 누가 요즘 길 가다가 택시 이렇게 세웁니까? 그냥 콜로 부르지 않습니까? 앱으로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기업이 고객 세그먼트에게 가치를 제안한 커뮤니케이션 수단 채널입니다. 어떤가? 안드로이드 앱, iOS 앱, 이제 아이폰이냐, 그죠? 일반 폰이냐, 우리 그죠? 예, 삼성 폰이냐, 아니면 애플이냐 이거지 않습니까? 각각의 세부 고객들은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만들어지고 유지되는가? 고객과의 관계입니다. 고객 확보, 고객 유지, 판매 촉진을 해서 고객 관계를 유지하겠다 이거죠. 승객에게 뭡니까? 연예인 동성 이벤트를 또 하고 카카오 택시 프렌즈 이모티콘을 제공하고, 자, 드라이버들에게는 앱 실시 2,000원 적립을 시켜주고 스마트폰 거치대도 제공해주고 이런 식으로 상품을 주면서 카카오 앱을 깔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상당히 머리가 좋죠. 그래서 수익원이 뭐냐? 물품 판매업이 될 수 있고 이용료에서 가입이 될 수 있고 이제 대여료, 임대료, licensing 이런 중개 수수료가 대부분 많이 차지하겠죠. 자, 그래서 수익원이 이렇게 무료로 우선 호출 서비스를 할 수도 있고 또 우선 호출 서비스를 해가지고 돈을 더 받으려고 하다가 이번에 이게 문제가 됐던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우선 호출 서비스를 해준다 하면서 돈을 더 따로 더 받았거든요. 평소에 내고 있었는데, 자, 그래서 물적 자원, 지적 자원, 인적 자원, 재무 자원이 필요하겠네요. 그죠? 자, 이랬을 때 카카오 택시 플랫폼, 택시 드라이버, 포인트 지급 시스템을 가동해가지고 결국은 이 포인트를 지급하는 시스템식으로 해서 다음번에는 또 이제 그걸 쌓이면 그걸 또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소비자에게. 그럼 또 더 많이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핵심 활동이 무엇입니까? 봤더니 핵심 활동은 플랫폼 유지 운영 기술 이런 부분이 이제 택시 드라이버들 모집 활동 이게 있어야 될 것 같고, 고객 지원 서비스 있어야 될 것 같고, 포인트 정산을 제대로 해야 되겠죠. 막 주먹구구식으로 해야 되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핵심 파트너 누구인가 봤더니 핵심 파트너는 투자자 카카오 그룹이 되겠고, 그 다음에 지도 서비스 사업자가 또 있겠죠. 지도가 그냥 되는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결제 서비스 카카오페이 또 있겠고, 이제 카드면 카드도 있겠고, 국토부 또 정부 정책에 이게 이제 정책하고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이제 서민들의 어떤 그 일자리를 좀 이렇게 다 뺏어간다 해가지고 지금 김범수하고 그에 관련돼 있는 많은 그 CEO들을 지금 국감 감사 자리에 지금 어떻게 합니까? 지금 대질신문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카풀 서비스의 백지화, 이렇게 되고 있고요. 네. 이런 걸로 봤을 때 이 카카오 택시 역시도 만약에 많이 들고 일어난다면, 이게 불편하다면, 또 택시 회사에게 많은 피해가 된다면 이쪽에 사업을 펼치지 마라 하면 끝이에요. 이제 정부가 이렇게 하면 정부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기업은 없기 때문에. 자, 비용 구간입니다. 비용은 얼마나 드는가 봤더니 비용은 당연히 플랫폼 유지 비용, 임금 비용 있겠고, 서버 비용이 있겠고, 임차료 있겠고, 마케팅 비용이 들겠죠. 그 다음에 포인트 비용도 역시 처음에 2,000원씩 무료로 줬기 때문에 비용이 또 발생될 거고. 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제가 하고 있는 외부의 강의 사례와 또 여러분이 그냥 잘 알고 있는 카카오 택시 기반으로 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 내용을 올려드릴 줄 테니까 여러분이 잘 보고 여러분 스스로가 아, 내가 새로운 아이템이 있다. 이게 비즈니스 모델이 될까 안 될까, 여기에 접목해서 넣어보면, 생각해보면 아, 이게 돈이 되겠다 안 되겠다, 새로운 사업 모델이 나올 수 있겠다 없겠다, 비용은 얼마 들어가고 수익은 얼마나 되겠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걸 기본 베이스 바탕으로 이제 사업 계획서가 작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없다면은 그냥 기존에 있는 사업을 그냥 토대로 해서 그냥 사업 계획서를 쓰는 거예요. 그 새로운 거라고는 할 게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걸 배우기에 앞서서 여러분 머릿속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나온다면 이거야말로 정말 수지 맞는 수업이 아닐까, 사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좋은 사업 아이템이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나와서 좀 활동을 했으면 좋겠네요. 이걸 지난 학기에는 거의 마지막에 가르쳐 줬더니 되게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좀 빨리 제가 넣었습니다. 지금 4장 들어가야 되는데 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먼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고 여러분 스스로가 자료 스크랩을 많이 해봄으로 해서 여러분이 어떤 분야의 아이디어를 내고 그걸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이 나올 수 있는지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 나중에 또 된다면 이런 아까 했지만 비즈니스 모델 아까 캔버스가 있었잖아요. 그걸 한 장 그려보면 거기에서 어떤 걸 준비하고 고객에게 어떤 걸 제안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걸 비즈니스 모델을 여러분의 아이템을 가지고 작성해서 제출하시오 라고는 하지는 않겠어요. 여러분 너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렇게 작성한다는 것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나중에 사업계획서도 제출해야 되는데 이걸 또 제출하라면 여러분 힘들 것 같고, 그 대신 여러분이 관심 분야를 스크랩해서 그걸 요약해서 내는 게 오히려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원래는 자료 스크랩에서 요약해서 내고 이 비즈니스 모델 하나 만들어서 내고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 내는데 이 세 개를 시키면 여러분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자료 스크랩부터 먼저 할게요. 알겠죠? 네, 그렇게 알고 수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는 4장 수업 계속 이제 우리 교재 위주로 해서 강의 이어가겠습니다.